방호복 입고 땀을 흘리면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초죽음이 돼서 나올 정도로 힘들고 계신데, 일요일 날 직원들한테 전화가 와서 농담으로 식사를 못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식당을 하고 있어서 장난인가 싶어서 했는데 정말로 가보니까 식사도 못하고 있었고, 제가 부랴부랴 식사를 가지고 갔고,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알고 집사람에게 우리 직원들 같이, 과 직원들 밥 한 그릇 같이 하고 싶다 이야기를 전했더니만, 그러면은 전부 다 고생하는데 같이 다 한번 식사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동참하게 됐습니다. 반응은 너무 감사히 잘 먹었다, 고맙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요. 방호복 입고 땀을 흘리면서 고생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고생하시고 정말 초죽음이 돼서 나올 정도로 힘들고 계신데 여러분들 많이 동참해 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세요. 힘내라 부산 화이팅!
힘내라 부산!